안녕하세요. 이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1800여 년 전 중국 한나라 말기 때 이야기입니다. 유비는 유주 탁현 누상촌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유주 탁현은 지금의 북경 근방입니다. 지도를 보면 여기서 우리나라에서 내려가서 이렇게 중국이 되는데 요 근방입니다. 여기가 유주 탁현, 유주 탁현 누상촌에서 심심할 때 돗자리를 짜가지고 팔고 있었습니다. 장비는 원래 연나라 귀족인데, 연나라가 여기죠. 연나라의 귀족인데 정적한테 몰려가지고 쫓겨서 도망왔습니다. 할아버지가. 그래서 탁현에 와서 살고 있었는데 그 종으로 데리고 온 몸종이 여기에다 푸죽관 정육점을 열고 정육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도 죽고 몸종도 죽고 나자 장비가 그 푸죽관 정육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귀족 출신이라 금은보화 유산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관우는 하동군 해현 사람입니다. 여기에는 소금이 많이 납니다. 이 해현에 소금이 많이 나는데 여기 관리가 가렴죽으로 너무나 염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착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우가 그 관리를 혼내주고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을 오다가니 이 탁현까지 와서 누상촌 옆에 동네에 와가지고 장비는 여기 먹자골목에서 정육점을 하고 있고 유비는 누상촌, 관우는 그 옆에 동네에서 친척집에서 사랑방에 서당을 열고 낮에는 어린아이들을 글을 가르치고 밤에는 청년들을 모아서 그 바깥 마당에서 무술을 이렇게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 유비가 돗자리를 만들어서 팔고 있었는데 장비가 우연하게 그 돗자리를 한번 샀어요. 그 샀는데 아주 틈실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장비가 그 정육점에 오는 고객들한테 소개를 해서 유비 돗자리를 이렇게 팔도록 주문제로 이렇게 합니다. 그 유비하고 친해졌습니다. 그런데 요 탁현에 공손찬이, 유비하고 공손찬이하고는 노식 선생 밑에서 동문수학한 그런 동문입니다. 그런데 공손찬이가 이 탁현의 관리로 왔습니다. 요때 장비가 고기를 팔다가 뭐 손님하고 시비가 붙어서 요 잡혀온 적이 있어요. 그런데 유비가 우연히 공손찬이 만나러 가다가 장비를 보고 들어가서 공손찬이한테 이야기합니다. 저기 밖에 잡혀온 그 장비라는 친구가 나하고 아주 잘하는 절친한 친구인데 법을 어겼을 리가 없다. 어겼어도 뭔 이유가 있을 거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갑니다. 공손찬이가 나와서 장비한테 물어봅니다. 지금 나간 저 친구를 아느냐? 장비가 예, 압니다. 어떻게 아느냐? 자초지종을 쭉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공손찬이가 아무 소리 않고 장비를 풀어줍니다. 그 후부터 장비는 유비의 오른팔이 됩니다. 등치가 좋습니다. 협객정신이 있습니다. 귀족 출신, 연나라 귀족 출신이라. 유비는 한나라 중산정왕의 후손입니다. 유비한테도 협객정신이 있습니다. 둘이는 뜻이 착착 잘 맞습니다. 그래서 5일마다 열리는 우시장에 질서 유지를 유비하고 장비하고 둘이 잡습니다. 탁현에 완전히 질서 유지를 유비가 장비를 앞세워서 모든 것을 이렇게 잡아나가고 있습니다. 협객정신으로. 잘못하는 사람한테는 좀 혼내켜주고 잘하는 사람들은 칭찬해주고 또 누가 와서 시비를 얘기하면은 시시비비를 가려주고, 요 협객정신은 지금도 중국에 내려오고 있습니다. 모든 법의 우선입니다. 최우선.
지방에 시골에 가면 촌로 노인들이 있습니다. 그 노인들이 정하는 게 법보다 우위입니다. 이게 협객정신입니다. 지금도 중국에는 그 면면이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처음에 가서 좀 어려운 것이 협객정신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그런 제도가 없는데, 제도가 아니죠. 그런 관행이 없는데 중국에는 지금도 촌로들이 얘기하면 촌장보다 우위입니다. 우위입니다. 이런 정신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때는 아주 강했습니다. 그래서 힘없는 사람들이 관우로 쫓아가는 게 아니라 협객한테 쫓아갑니다. 협객이 정하면 그게 최우선입니다. 그런 정신이 그때는 아주 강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관우가 가리키는 제자들이 먹자골목에 와서 시비가 붙어가지고, 먹자골목에 또 장비 그 푸주간이 있잖아요. 장비가 꽉 잡고 있는데 와서 시비가 붙었으니까 장비가 혼내켜 준 적이 있습니다. 그 제자들이 와서 관우한테 하소연을 합니다. 먹자골목에 등치가 큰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한테 얻어맞았다. 억울하다. 자기들이 잘못한 건 얘기 안 하고. 관우가 어쩔 수 없이 끌려서 또 먹자골목에 왔습니다. 장비하고 딱 섰는데 둘이 비슷비슷해요. 등치도 크고. 장비는 또 승질이 우락부락하잖아요. 장비가 얘기합니다. 아, 네가 이 친구들의 스승이구나. 제자가 잘못하면 스승이 벌을 받는 거다. 너 이리 와라. 그래가지고 뒷마당으로 가서 싸움이 붙었습니다. 장비는 때리려고 하고 관우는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초지종을 들어보려고 왔다는 거기 때문에 피하기만 합니다. 피하기만 하고 있습니다. 이때 유비가 장비를 만나러 왔다가 둘이 싸우는 광경을 봅니다. 이렇게 유비가 부릅니다. 장비야, 장비야, 그만해라. 장비가 딱 보니까 유비가 왔거든요. 얼른 끝냅니다. 그러면서 그럽니다. 무슨 연유인지는 모르지만 이 친구가 너하고 싸우려고 하지 않는다. 그런데 왜 너는 자꾸 싸우려고 하느냐? 그러지 마라. 딱 부러지게 합니다. 장비가 그럽니다. 예, 알았습니다. 그 관우가 딱 보니까 아, 범상치 않아요. 인상이.
관우도 아, 미안하게 됐습니다. 내 제자들이 잘못한 것 같은데 내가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사과하겠습니다 하고 사과를 합니다. 장비도 얼른 받습니다. 아닙니다. 내가 성질이 너무 불같아 가지고 공께서 그걸 받아줬기 망정이지 큰 싸움이 될 뻔했습니다. 미안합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비하고 셋이 가서 막걸리를 먹으면서 친해졌습니다. 유비가 한나라의 후손이라는 걸 알고 유비를 닦고 형님으로 모십니다. 관우가 2살이 많지만 유비한테 형님으로 모십니다. 그리고 장비는 유비보다 2살이 적습니다. 관우는 유비보다 2살이 많습니다. 그 2살 터울입니다. 그런데 유비가 큰형이 되고 관우가 둘째, 장비가 셋째, 이렇게 서열이 정해지면서 셋이서 탁현을 완전히 질서유지를 시킵니다. 그런데 이때 황건적이 일어나서 공고문이 막 붙습니다. 천하의 젊은 뜻 있는 젊은이들은 관우로 와라. 관병으로 뽑겠다. 공고문이 붙습니다. 그 유비가 공고문을 보고 한숨을 쉬고 있는데 장비가 뒤에서 탁 칩니다. 형님, 뭐 그렇게 한숨을 쉬고 그럽니까? 그러니까 유비가 이걸 봐라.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한숨이 안 나오게 생겼느냐. 둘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마침 관우가 왔어요. 관우가 이야기합니다. 나도 이 공고문을 봤는데 우리가 지원을 합시다. 가서 우리가 나라를 구합시다. 그러니까 장비가 그럽니다. 아닙니다, 형님. 그러지 말고 우리 셋이서 의병을 모아서 대장 노릇을 합시다. 나한테 군자금이 조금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남겨준 군자금이 좀 있는데 요걸로 장병들을 모아서 한번 큰 뜻을 펴봅시다. 그래서 유비 집에 유비 어머니가 빚어놓은 술이 마침 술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유비가 얘기합니다. 아, 우리 집에 좋은 술이 있으니 그러면은 날짜를 잡아서 우리 셋이서 결의하는 걸로.
좋은 뜻을 가지고 천지신명한테 맹세를 하고 우리가 젊은 장병들을 모집을 해보자. 탁현에서는 우리 셋이 모이라고 하면 아마 몇백 명은 모일 거다. 이렇게 뜻이 모아져서 유비 집에 셋이 모였습니다. 마침 그 뒤뜰에 복숭아밭에 복숭아꽃이 아주 멋들어지게 폈습니다. 그래서 그 복숭아 나무 밑에 돗자리를 깔고 장비가 돼지 머리를 가져와서 유비가 잘 빚은 술을 가져와서 셋이 천지신명한테 고합니다. 우리 셋이 뜻을 모아 세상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천지신명이시여 굽어 살피십시오. 우리 셋은 한날 한시에 낳지는 않았지만 한날 한시에 죽기를 맹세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이를 거역한다면 하늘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하늘이시여 굽어 살피십시오 하면서 셋이 큰 절을 하늘에 대고 하면서 맹세를 합니다. 이게 도원결의입니다. 도, 복숭아, 원, 밭에서, 결, 맺다, 의, 의형제, 의형제를 맺어서 하늘에 고한 겁니다. 그리고서는 공고문을 붙입니다. 탁현의 젊은이들이여, 우리가 의병을 모집해서 이 어지러운 나라를 구하고자 하니 모이시오. 그러면서 밑에 유비, 관우, 장비 해서 모이는 장소는 관우가 서당을 열은 바깥 마당으로 모이라고 합니다. 어설펐죠? 어설펐습니다. 거기 모여서 먹을 게 있습니까? 입을 게 있습니까? 장비가 우선 뭐 할아버지가 남겨놓은 그 금은 보화가 있다고 하지만 요때 요 공고문을 보고 소쌍은 한나라 초기 소하 승상의 후손입니다. 유주에서는 아주 큰 거상입니다. 밑에 부리는 종들만 해도 몇백 명이 됩니다. 이 소쌍이 종을 시켜서 유비한테 보자고 그럽니다. 세 분 형제분 같이 오십시오. 할 말이 있습니다. 부릅니다. 그래서 소쌍의 저택으로 갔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저택이. 뭐 우리나라에서는 99칸 이상은 못 지켜 하지만 중국에서는 그런 제도가 없습니다. 아주 그냥 몇천 명이 기거할 수 있을 정도. 일개 성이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닌 그런 저택 울타리에 안에서 잔치를 준비해 놓고 셋을 맞이합니다. 그러면서 소쌍이 얘기합니다. 내가 세 분의 후원자가 되겠습니다. 한나라를 세운 개국공신 소화어른이, 소화승상이 우리 조상입니다. 내가 소화승상만큼은 못하지만 그분의 걸어왔던 길을 내가 걷겠습니다. 내가 중산전왕 유비, 유현덕 모시고 주군으로 모시고 내가 그 일을 대신하겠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부터 유비는 먹고 자는 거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이걸 못했던 사람이 항우가 이걸 못했습니다. 항우. 전혀 이것은 하찮은 사람들이 하는 거다. 먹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안 썼습니다. 그래서 유비한테 완전히 깨졌습니다. 그리고 여포가 이걸 못했습니다. 여포도 먹고 자고 하는 거 이거 신경 쓰는 것은 하찮은 사람들이 니들이 알아서 하는 거다. 그래서 여포도 중간에 깨졌습니다. 조조한테. 먹고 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중국 사람들은 뇌리에는 먹는 것이 있으면 사람이 모입니다. 우선 먹는 거. 그 사람들 뇌리에는. 고향이고 친척이고 뭐 이거보다도 우선입니다. 먹는 게, 먹고 자는 게.
그래서 탁현의 젊은이들이 소쌍 거상이 후원자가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500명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3명이 다시 500명을 모아서 군사훈련을 시키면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노식 선생이 대장군으로 해서 황건적하고 싸우는데 아주 그 황건적 대장하고 이 붙어가지고서는 막상막하 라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그래서 유비가 그럽니다. 자, 우리 스승께서 지금 황건적하고 이렇게 싸우는데 우리가 가서 도와줘야 되겠다 해서 500명을 데리고 출진을 합니다. 전부 기마병입니다. 말을 소쌍이 뒤에서 다 대주고 가는 곳곳마다 소쌍이 뒤에 다니면서 먹는 거 입는 거 다 해결을 합니다. 전국적으로 소쌍을 모르는 부자들, 조금 유력자들, 또 중국에서는 그 촌로들의 발언권이 세다고 했잖아요. 그 촌로들이 소쌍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소쌍의 한마디면은 법보다 우위입니다. 우에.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전부 알고 있기 때문에 먹는 거 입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소쌍이 다 뒤에서 알아서 합니다. 뒤에 다니면서. 이게 소쌍이 유비가 촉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소쌍이 죽을 때까지, 소쌍은 촉나라 촉에 들어가서 조금 이따 이제 영면을 했습니다만, 그때까지 계속 유비 뒤를 받쳐줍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어디든지 사람이 모일 적에는 먹고 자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 소쌍의 도움이 아주 큰 작용을 했습니다. 유비한테는 아주 큰 힘이죠. 유방이한테는 소하가 있었고, 한신한테는 이자거가 있었고, 다 뒤에 행정을 하면서 먹고 자는 것을 책임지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항우한테는 이게 없었습니다. 항우는 죽었습니다. 여포한테도 이게 없었습니다. 여포도 잡혔습니다.
그런데 유비가 아주 미세하게 일어나서 나중에 촉계 소열 황제가 될 수 있었던 그러한 밑거름은 이 소쌍의 도움, 소쌍의 뒤에서 헌신적으로 유비를 도와주는 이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원결의에서 세 명이 모여서 일어났다. 요때 소쌍이 뒤에 행정과 먹고 자는 거에 대해서 후원자가 됨으로써 유비는 계속 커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요 네 명은 이 의를 죽을 때까지 지킵니다. 유비, 관우, 장비는 중간에 흩어졌다 모였다 흩어졌다 모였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이 의를 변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문무이성을 이야기합니다. 문무이성. 문에는 공자를 칩니다. 무에는 관우를 칩니다. 관우는 가는 곳마다 대우를 받았습니다. 조조한테 잠깐 항복 아닌 항복을 하고 가 있을 때도 엄청 대우를 많이 받았습니다. 왕보다도 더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없는 유비한테 다시 갑니다. 이게 중국에 흐르고 있는 협객 정신입니다. 요 네 명은 관우, 장비, 유비, 소쌍, 이 네 명은 이 협객 정신으로 뭉쳐 있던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도원 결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음에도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중국 이야기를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